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을목일간 을목일주 운세. 일. 갑진년 을목일간 운세. 갑진년의 양 대림목, 대들보, 기둥 등을 상징하는 갑목과 진, 양토인 습토, 옥토 등은 용을 상징하는 진토이다. 갑목은 초봄, 꽁꽁 언 땅을 뚫고 위로 솟아난 나무, 아름드리 나무, 어린아이, 새싹, 목재, 가구, 과일 등을 대표하는 갑목은 생명력이 강하고 적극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다. 진토는 비옥한 대지를 의미한. 따라서 갑진년은 큰 나무가 비옥한 대지에 뿌리를 내려 크게 성장하는 형상이라고 할 수 있다. 갑진년은 푸른 용 즉 청룡의 해라고도 한다. 청룡은 사신 중에서 가장 존엄하고 고귀한 존재이며 용들의 왕이라고 한다. 청룡은 동쪽을 상징하고 색깔은 청색이나 초록색을 의미한다. 갑진년의 갑목은 시작의 기운이고 진토는 비옥한 습토 대지를 의미한다. 따라서 갑진년은 큰 나무가 비옥한 대지에 뿌리를 내려 크게 성장하는 형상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을목일간의 특성. 물상적 관점에서 을목은 화단의 꽃, 덩굴식물, 종이, 재지 등을 의미한다. 을목은 음의 목이므로 유연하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을목은 옆으로 뻗어나가는 확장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고려한다. 십신적 관점에서 을목은 정재의 특성을 보인다. 정재는 부와 재물을 상징하며 규칙과 질서를 중시한다. 정재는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려 하며 도전과 성취를 추구한다. 정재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으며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삼. 을목일간이 상관 진토를 만나면 을목일간 나이 정재 진토가 운에서 들어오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정재 진토는 일간이 극하며 음양이 다른 금을 의미한다. 정재는 부와 재물을 상징하며 규칙과 질서를 중시한다. 정재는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려 하며 도전과 성취를 추구한다. 또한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으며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을목일간은 음의 목이므로 유연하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을목은 옆으로 뻗어나가는 확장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고려한다. 운에서 정재 진토가 들어오면 을목일간에게는 생기와 활력을 주는 운이다. 을목일간은 정재 진토의 영향으로 부와 재물에 관심이 많아지고 규칙과 질서를 따르려 한다. 을목일간은 정재 진토의 도움으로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고 도전과 성취를 이루려 한다. 을목일간은 정재 진토의 지지로 자신감과 자존감이 강해지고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사. 운에서 정재 진토가 들어오면 을목일간은 그것을 적절하게 활용하고 조절해야 한다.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부와 재물을 나누고 공유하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 또한 규칙과 질서를 존중하되 융통성과 창의성도 잃지 않아야 한다. 도전과 성취를 위해 노력하되 과정과 결과에 만족하고 즐기는 태도를 갖춰야 한다. 자신감과 자존감을 유지하되 겸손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한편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되 타인의 의견과 감정도 존중하고 이해해야 한다. 을목일간 난 음의 목이므로 유연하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을목은 옆으로 뻗어나가는 확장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고려한다. 겁재 갑목은 사주의 주인인 을목과 오행이 같지만 음양이 다른 것을 말한다. 겁재는 재물을 위협하거나 빼앗는 것을 의미하며 폐재, 군겁쟁재라고도 부른다. 겁재는 비견과 표리의 관계이자 명암의 관계이다. 비견이 표라면 겁재는 리이고 비견이 명이라면 겁재는 암이다. 운에서 겁재 갑목을 만나면 을목일간에게는 생기와 활력을 주는 운이다. 갑목은 강하게 솟아오르는 목이므로 을목에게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한다. 을목은 갑목의 영향으로 자신감과 용기를 갖고 도전과 성취를 이루려 한다. 등나계갑은 을목일간의 태양인 병화와 그것을 돕는 정화가 모두 들어있는 것이며 을목일간에게 꽃을 피우게 하는 운이다. 따라서 을목일간은 겁재 갑목을 운에서 만나서 사주구성에서 병, 정화가 있으면 등나계갑으로 을목의 성장은 막힘이 없어서 음의 목인 을목이 강한 목인 갑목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며 태양인 병화와 식화의 도움으로 꽃을 피우고 영광과 명예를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 오. 갑진년의 을목일간은 십이운성은 관대는 한자로 갓관과 허리띠대를 뜻한다. 관대는 청년기 십 대 중반에서 이십 대 초반 약 천사백이십 세 정도를 의미하며 미래에 대한 장밋빛 꿈을 키우며 몸과 마음을 다져가는 시기이다. 즉, 쾌활하고 진취적인 청년의 기상이 있으며 발전, 번영, 승진, 명예, 공명심, 개척정신, 성취욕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관대는 미숙함에서 오는 좌절이 있을 수 있으며 허세, 건방짐, 독선, 독단성에서 오는 불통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타인과의 관계에 투박함이 있어 트러블 트러블이 잦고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을 수 있다. 따라서 관대를 적절하게 활용하고 조절해야 한다.
갑진년의 을목일간은 정재가 관대이니 인덕이 좋은 귀인의 도움을 받는 좋은 해가 된다. 예컨대 인덕이 좋은 귀인운이 좋은 해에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장점이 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성공하거나 승진할 수 있으며 관직이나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친구나 동료, 형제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또한 애정운이 좋아져 좋은 배우자나 이성을 만날 수 있다. 재물운이 좋아져 가정의 재물 상태가 풍족해지고 자신의 사주에 맞는 재물을 얻을 수 있는 해가 된다. 건강운이 좋아져 질병이나 부상에 걸리지 않고 활력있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을사일주, 을유일주, 을축일주. 갑진년에 천살이 운에서 들어오면 다음과 같은 특징과 변화가 나타난다. 천살은 하늘의 기운을 담고 있어 하늘을 존경하고 신앙심이 깊다. 그러나 융통성이 없고 타협하지 않는 성격도 갖고 있다. 또한 천살은 그물의 기운을 담고 있어 남을 그물에 걸리게 하거나 자신도 그물에 걸리게 될 수 있다. 이는 자신의 독립성과 자유를 중요시하는 성격을 형성한다. 천살이 운에서 들어오면 고집과 자존심이 강해지는데 이는 장단점이 될 수 있다. 자신의 신념과 신의를 지키며 독립적으로 살아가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가지는 면에서는 장점이지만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며 독단적으로 행동하고 융통성과 타협력이 부족하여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이러한 시기에는 자신의 고집과 자존심을 조절할 줄 알고 주변 사람들과 잘 소통할 줄 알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 좋은 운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천살은 사법, 군검경 또는 활인업에 적합한 힘이므로 이러한 분야에서 자신의 장점을 살릴 수 있다. 이러한 특징과 변화를 알고 고집과 자존심을 조절하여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소통을 유지하며 자신의 장점을 발휘한다면 좋은 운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자유로운 성향을 살려 독립적으로 행동하되 유연한 태도를 가지며 타인과 협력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을사일주. 갑진년의 정재진토는 을사일주의 재생관에 작용을 한다. 재생관, 즉 재성이 관성을 생하는 관계는 재물을 주는 작용이며 재물운이 좋아진다. 재물을 얻는 방법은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정재진토는 토성의 재물이므로 부동산, 건설 등과 관련된 분야에서 재물을 얻을 수 있다. 또한 정재진토는 을사일주의 금관성을 생하면서 관성운이 좋아진다. 관성은 명예와 권력을 의미하며 공무원, 법조인, 경찰, 군인 등과 관련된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다.
또한 길한 관성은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높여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한편 정재 진토는 봄의 땅으로 새로운 음기를 맞이하기 위해 묵은 기운을 과감하게 제거하는 결단력을 가진다. 갑진년에는 갑목 기운이 양목 편재로 작용하여 정화의 적극성과 단호함을 높여준다. 이는 목기운이 정화하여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목기운이 강한 운에 부딪히면 자신의 의견과 원칙을 고수하는 편이다. 한편 자신감과 현실감이 있는 운세라서 주관을 잘 유지하고 나아가면 유리하다. 재능은 직장, 조직에서 인정받는 동시에 일복도 안정적이다. 게다가 지혜와 실행력이 강하면서 남들의 칭찬을 받는다. 직장운은 자신의 재능과 창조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 적합하다. 예술, 언론, 법조, 정치 등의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다. 하지만 권위에 반발하거나 자만심에 빠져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주변과 갈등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연애운은 자신의 이상과 명예를 공유할 수 있는 상대와 잘 맞는다. 비전과 꿈을 가진 사람이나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 하지만 너무 이상적이거나 비현실적인 연애를 추구하면 실망하거나 상처받을 수 있으므로 현실 감각을 잃지 않도록 한다. 또한 갑진년 을사일주는 대인관계에서 자신의 주관, 자만심을 너무 내세우지 말고 자제하면서 주변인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한다면, 즉 천살의 기운과 맞물려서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고 독단적으로 행동하고 융통성과 타협력이 부족한 기운이 강하지만 괜찮은 운을 맞이하였으니 이러한 단점은 잘 대처하고 장점을 잘 활용하면 발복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갑진년에 을유일주는 진토가 들어왔는데 사주원국의 토기운이 왕대, 세운 포함 세 개 이상 하면 겁재 갑목과 정재 진토가 들어왔을 때 다음과 같은 운세가 나타난다. 토기운이 강하면 가정에서의 갈등과 다툼이 많아지고 고집스럽고 보수적인 태도로 가족들을 억압하거나 통제하려고 할 수 있다. 또한 재물이 쉽게 소모되거나 빼앗기는 상황이 발생한다. 재물을 위협하는 겁재의 특성 때문에 재물에 대한 안정감이 부족하고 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 겁재운이 오면 자신의 의지와 신념을 강하게 드러내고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성공을 추구하려 한다. 이는 창조성과 에너지로 표현될 수 있지만 반대로 과격하고 극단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전반적으로 을유일주는 반길한 운세이니 이런 시기에는 자신의 신념과 신의를 잘 지키면서 융통성과 타협력을 기를 필요가 있다.
즉 매사 융통성과 타협력의 활용 여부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는 시기이다. 한편 갑진년에 을유일주에 탑재된 도화살을 살펴보면 도화살은 자신의 매력을 높여주고 인연을 만들어주는 힘이 있으므로 사랑과 인간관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기회를 좋은 쪽으로 잘 활용할 것을 추천한다. 도화살은 자신의 장점을 잘 드러내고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도움이 된다. 도화살은 자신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힘이 있으므로 새로운 도전과 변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면 좋다. 즉, 도화살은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 도화살은 자신의 운명과 인연을 바꾸어 줄 수 있는 힘이 있으므로 운명적인 만남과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란다. 즉, 도화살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개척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된다. 갑진년에 도화살이 운에서 들어오면 갑진년은 시작의 기운이 강하고 새로운 변화와 기회가 많은 시기이다. 도화살은 자신의 매력과 재능을 높여주고 인연과 운명을 바꾸어주는 힘이 있다. 따라서 갑진년에 도화살을 좋은 쪽으로 잘 활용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을 추천한다. 을축일주. 갑진년의 을축일주는 파가 되어 다음과 같은 변화와 그 특징이 있다. 파는 어떤 일의 중단이나 변화를 의미한다. 사주 지지에 파를 이루는 두 글자가 있으면 파살이라고 부른다. 파에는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중 축진파는 경험 없는 일에 욕심을 부리다가 명예와 재산, 가정을 망치는 경향이 있다. 또한 요도염, 방광염, 전립선염, 자궁암, 신장염 등의 질병에 걸리기 쉽기 때문에 건강관리와 검진은 필수이다. 축진파는 파의 특성상 소란스럽고 다투기 쉬운 스타일이라서 주변과의 갈등이나 비난이 많을 수 있다. 이런 상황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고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미리 인지하고 조심하는 것이 좋다. 갑진년에 축진파가 나타나는 경우 경험 없는 일에 조심하고 과도한 욕심을 피해야 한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건강관리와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하며 소란스럽고 갈등하기 쉬운 성향에 주의해야 한다. 이러한 인지와 조치를 통해 더 긍정적이고 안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전반적으로 갑진년의 을축일주는 겁재 갑목이 들어와서 사주원국의 화식상이 견실투출 투간하면 좋은 기운이 잘 어우러져서 삶이 꽤 윤택해지는 좋은 해가 될 수 있다. 을축일주는 축토 편재를 지지에 깔고 있는데 갑목 겁재와 진토 정재가 함께 들어오면 그 운세는 상반되는 기운들이 충돌하게 된다. 겁재는 자신의 재물을 빼앗거나 뺏기려고 하지만 정재는 자신의 재물을 지키고 증식하려고 한다.
또한 겁재는 분쟁과 경쟁을 유발하지만 정재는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려고 한다. 이런 상황에서 을축일주는 겁재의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고 정재의 긍정적인 영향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재물의 손실이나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 절약하고 투자에 신중하게 접근하고 분쟁이나 경쟁 군겁쟁제를 피하기 위해 협력하고 타협하며 부부와 가족의 행복을 위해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고 사회적 성공을 위해 노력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겁재와 정재의 기운을 잘 조화시킬 수 있다. 한편 천살의 기운을 미리 알고 고집과 자존심을 조절하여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소통을 유지하며 자신의 장점을 발휘한다면 좋은 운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을축일주는 물상적으로 추운 한겨울을 버티는 작은 나무로 그만큼 강인함과 인내심, 온화하면서도 끈기가 강한 일주인이 유연한 태도를 가지며 내실, 실리를 꾀하면서 타인과 협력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다. 을해일주, 을묘일주, 을미일주. 갑진년에 반안살이 발현하면 다음과 같은 특징과 장점이 나타난다. 반안살은 안정적이고 출세하는 기운으로 자신의 길을 걷고 성공을 이루기 위한 동력이 된다. 이로 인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다. 또한 반안살은 전문적인 능력과 재능으로 큰 재물적 성취를 이루거나 사회적인 지위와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갑진년에 반안살이 발현하면 안정과 성공을 위한 긍정적인 기운이 주어지기 때문에 자신의 역량을 믿고 자신의 길을 모색하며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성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또한 전문적인 능력과 재능을 발휘하여 경제적으로도 큰 성취를 이뤄내거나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지위와 명예를 얻을 수 있다. 이러한 장점을 활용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을해일주. 갑진년에는 원진살과 귀문살이 함께 발현하여 이는 각기 다른 의미와 영향을 가진다. 원진살은 적대적이고 갈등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는 반면 귀문살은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것을 파악하고 직관하는 능력을 준다. 귀문살은 단순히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것은 아니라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통찰력과 직관력을 의미하기도 한다. 귀문살이 강한 사람은 독창적이고 창의적이며 특별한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할 수 있다.
또한 예술적 감각도 높다. 귀문살은 인간의 심리와 삶의 깊이에 대해 관심이 많으며 철학적인 사고와 연결된다. 종교, 철학, 역술, 수도 등의 직업에 적합하다. 원진살은 증오와 원망의 운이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타인을 이해하고 미움을 버리고 마음을 가다듬거나 기도를 해야 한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하고 좋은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야 한다. 원진, 귀문살을 잘 극복하면 직감력, 예지력 등 재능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좋은 기운으로 변화하여 잘 활용할 수 있다. 한편 갑진년에 원진살과 귀문살이 발현하는 경우 재능과 창조력이 뛰어난 반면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고 고집스럽고 자기 주장이 강한 성격으로 인해 갈등과 사고가 잦을 수 있다. 또한 반안살은 문제 해결과 창의력이 뛰어나고 재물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운이다. 즉, 큰 변화와 기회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문제 해결과 창의력이 뛰어나면 재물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운이니 잘 활용할 것을 추천한다. 을묘일주. 을묘일주는 일간과 일지가 모두 목오행인 간여지동 일주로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확실한 성격을 가진다. 또한 예술성과 인정이 뛰어나며 건록의 운성으로 재물운이 좋다. 하지만 갑진년에 갑목겁재와 진토정재가 들어와서 사주 구성이 한쪽으로 조금만 치우쳐도 사주 전체가 흔들리면서 변동, 변화, 손재수, 사고수가 생길 수 있으니 사주원국을 잘 살필 것을 추천한다. 왜냐하면 재난과 고난이 닥칠 수 있지만 동시에 큰 변화와 기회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주의 균형을 맞추고 자신의 장점을 살리는 것이 좋다. 한편 갑진년 묘 연주 공망은 연주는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주이고 공망은 해당 오행의 기운이 약해지거나 없어지는 것을 의미한다. 일지에 연주 공망이 걸리면 강하게 작용하므로 해당 일에 주의해야 한다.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원국에서 형충파하면 공망이 풀리는 해공이 된다. 사주원국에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희, 용신이면 오히려 좋은 작용을 하는 경우도 있다. 갑진년 반안살. 반안살은 성실하고 충실한 성격으로 노력과 성취를 추구하는 기운이다. 삶의 안정과 출세를 위해서는 이러한 기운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다. 을묘일주는 인간관계가 원만하고 좋은 정보를 얻기 쉽다. 이것은 상생하는 삶을 위한 좋은 기운이므로 잘 이용해야 한다. 갑진년은 을묘일주에게 반안살이 발현하여 큰 변화와 기회도 생긴다. 따라서 불리한 것은 미리 대비하고 길한 것은 잘 살리는 것이 좋다. 갑진년의 을묘일주는 상기 언급처럼 불리한 것은 미리 알고 잘 헤쳐나가고 길한 것은 잘 활용할 것을 추천한다.